야, 여긴 뭐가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비행기 그 많아?
엄청 많은데?
비행기도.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와, 대박!
와우.
아름답다.
재밌다. 다음에는 베란다.
아, 에버랜드 가고 싶어.
에버랜드 우리 집 진짜 짱 가까워.
자신 있습니까?
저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제일 밑에 있는 동네거든요.
응.
그래서 약간 저, 약간 좀 더 저 약간 좀 더 여러분 조금 더 옛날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도 있어요.
음.
아, 진짜?
엄청 저희 티엠아이인데 저희 초등학교가 백 년이 됐거든요.
대박이다.
백 년 된 학교여서 이게 폐교가 될 뻔하다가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와우. 우리도 그런 도, 거 있어.
응,
그런 학교.
와.
맞아. 어머 어머 깜짝이야.
대답하는 거예요? 네, 네.
나.
자, 이제 저희가 앤 언니네 집에 갔다 왔잖아요.
네.
오.
와!
우리 동네로 한번 가봐야지.
용인?
야!
맞아요. 저, 저는 레나 집 한번 가봤잖아요.
맞아요.
렌나치, 렌나치.
근데 레나 집에만 가고 그 주위는 한 번도 못 돌아봤단 말이에요.
아, 우리 한번 상현역근 가봤잖아요.
아, 맞아요. 거기서 설빙 먹었.
아, 맞?
거기서 설빙 먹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설빙이 어느 지역을 가든 hot
<laughs>
맞아.
place군요.
설빙 먹었어요, 그때.
설빙 핫플이니까요. 근데 제가 비록 용인 흑장미지만 유치원부터 초등학교는 수원에 있는 데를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어.
음.
수원부터 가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맞아요.
Let's go!
어? 아, 초등학교 기대돼.
우와! 기독초등학교 나왔어?
레나 특이한 초등학교 나왔잖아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좋아 보여.
너무 떨려.
어! 맞아요?
어디요?
잠시만요.
어, 왔어?
잠시, 어, 어.
우와, 너 학교 진짜
우와!
왔어?
야!
좋다.
학교야, 언니, 이게.
잠깐 이거 이거보다 더 이거보다 더 밖으로 못 나가나?
잠깐만, 이거 학교야?
이 입구를 보여주고 싶은데. 네, 어쨌든
야!
자,
여기가 제 초등학교인데요.
어디가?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제가 용인에 사는데 수원에 있는 유치원이랑 초등학교를 나왔어요.
응.
응.
근데 여기는 사립학교여가지고 동네에 있는 친구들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모아서 오는 데여서 전 스쿨버스를 타고 다녔거든요.
어. 내 동생도.
와.
그래가지고 저는 일 번, 일 번 버스 타고 다녔는데 그래서 이렇게 버스를 니니니니 타고 와서 여기 지금 내가 이천십, 이천십 년.
어머, 귀여워라. 삥 돌아가지고. 어.
어, 잠시만.
어, 너무 <laughs>
오, 너무, 너무
갑자기.
잠시만, 여기 어디야?
뒤로 돌려봐요.
똑같은데.
뒤로.
아니야? 똑같은데.
뒤로.
아, 맞아.
짠!
아.
짠!
우와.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음.
학교가 진짜 커.
어!
와, 맛있겠다!
내 버스야!
진짜 많다.
내 버스야! 내 버스야!
노란색 버스!
어떡해! 어떡해! 왜 여기서부터 일 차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육,
귀여워.
예.
칠, 팔 버스예요. 너무 신기하죠?
우와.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일 번 버스였는데 이게 기사님이랑 친하잖아요.
응.
근데 제가 아기 때 유치원 때 피아노 학원을 가야 되는데 엄마가 그 시간을 잘못 알고 못 데리러 주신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기사 아저씨가 대신 피아노 학원에 올려다 주시고 막 그랬었어.
예.
그래서 소풍 갈 때 엄마 감사하다고 막 김밥 싸다 주시고.
어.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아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제가 학교를 점점 다니면서
응.
이렇게 여기가 풋살장,
우와! 야, 이게 뭐야?
어머.
인조잔디로 여기를 깔아준 거예요.
오.
와, 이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데크도
우와.
와, 뭐가 되게 많이 생겼네?
생기고.
<laughs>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이게 초등학교죠?
네, 생각할게요.
고등학교 아니죠? 나 지금 좀.
제가 졸업하고 나서 매점도 생겼대요. 제 동생이, 제
에?
맞아.
동생이 여기
야,
그런 거 있다. 나 졸업하고 나서 뭐 계속 생긴다.
아니 근데 초등학교에 매점이 있다고?
분명히. 네.
와, 대박이다.
아, 여기가 중학교도 같이 이어져 있거든요.
음.
저기 영어 적혀 있는 게 왜 이렇게 멋져 보이냐?
Central Christian Academy 해가지고
와우.
아카데미
씨씨에이였어요, 저희가.
아, 씨씨에이?
네. 그리고 제가 씨씨에이엠이었거든요. 그건 뭐냐면 Central Christian Academy Media 해가지고 방송부.
아.
미디어.
방송부 저 아나운서였어요.
<laughs>
어!
씨씨에이엠?
들어가진다. 그리고 여기, 여기가 보이, 여기 보이시나요?
어디 어디?
이
운동장인가요?
어.
여기가 생태공원이었어요. 저희 야!
오, 야, 학교 앞에 생태공원도 있어?
그 뭐야? 그 뭐야?
공원.
학교에
대박이다.
네.
공원이 있어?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서 닭이랑 토끼랑 막 이런 거 키웠었는데 누가 그 닭장을 열어두고 간 거야.
음.
어.
Oh my god.
그래가지고 닭이 막, 닭이 막 다 도망가가지고 막 잡으러 다니고 그랬어요.
탈출했어? 와.
그래가지고 이 뒤, 여기에 막 상추랑 토마토 같은 거 심어가지고 유치원 때
이야.
농장이네, 농장.
재배하고.
그럼 여기 레나는 여기서 유치원이랑 초등학교를 다닌 거예요?
네, 다 나왔어요.
예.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저희가 아, 솔음 창연단 우리 반 이게 저희 교과인데 저희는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이 아니라 솔음 참향 단반이었어요.
<laughs> 응.
그래가지고 솔나무, 참나무, 은행나무, 단풍나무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단반은 영어반이었어요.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저는 단반이어서 영어로 수업하고.
그 레나는 그 미국 왔다 갔다 했, 했잖아요.
오.
네.
그 학교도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하는 거야?
저는 여기 한국에서 학교 다니다가 한국에서 방학하면은 그때 미국에서 학교 다니고 한국 개학하면 다시 한국.
음. 너는 그런 방학이 없어?
방학이 없었지만 재밌었습니다.
오.
우와.
제일
야.
충격적이었던.
지금 스케일가 너무 커서 머리가 아파.
어, 나 지금 머리가
<laughs>
쉽지 않아요.
터질 것 같아.
대박이다.
아, 진짜 재밌었는데.
우와.
아, 근데 재밌는 것 같아. 레나 집, 레나 집.
아, 뭔가 레나 집 가면 나도 오랜만에 집 간 느낌일 것 같아. 음.
음.
저도 연습생 때 레나 집이 근데 여러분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좋아요.
나도 레나 집 가보고 싶다. 음.
거실에 거울이 있나요? 그, 그 거울이 거울이 아니라 벽에 거울이 붙어 있어. 우리 연습실처럼.
연습실 아니야? <laughs>
그래서 나 너무 충격 먹어서 너 여기서 뭐 해? 이랬는데 여기서 가끔 보면서 춤도 춰! 이래가지고 야, 안 무섭냐? 이래.
<laughs> 밤에 좀 무서워요. 아, 잠깐 우리 우리 집을 못 찾겠는데.
레나가 집을 못 찾는다.
레나 집이 글씨가 안 보이는 거야?
아니요, 글씨는 보이는데 그러면 저희 저희 집 말고 저희 학교를 소개해드릴게요.
빠잉.
빠잉.
자, 놀러 가자.
그래, 가자.
어머.
음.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박테리아 같아.
<laughs> 제가 제일 무서워.
영어 시작한 것 같아. 빠바바바. 다시 하늘 가자, 하늘.
비행기 타고 가요. 나나나나나나나. 오.
근데 학교 아니야? 운동장.
학교인데 우리 학교 아니야. 여기가 우리 학교야.
으.
야, 진짜 크다.
여기가 우리 학교고 여기가 나랑 민전이랑 갔던 상현역.
아, 아 진짜로?
야, 학생 있어.
어, 와, 얘네 뭐하니 저기서? 너네 뭐해?
강강술래?
축구부 아니야?
대박이다.
축구부? 아닌데. 밖을 보고 있는 거 아닌가?
축구 뭐 체육 시간인가 봐.
아마 설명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아, 눈물 나. 이상해. 진짜 이상하다. 비행기 타고 가요. 여기가 짜잔 정문이에요.
정문이에요.
야, 정문도 뭔가 있어 보여.
에.
근데 저희는 진짜 웃긴 게 이게 몇 년도야 지금?
이천십구 년인데?
십구 년.
십육 년. 내가 중이 때.
오.
진짜 웃긴 게 저희는 여기가 정문이고 여기가 후문이었어요.
에?
음.
바로 옆이잖아.
네, 이 뒤에 문이 없어요.
어.
<laughs> 여기가 정문이고 여기가 후문이었어요.
<laughs>
정문, 옆문 아니야?
어, 그래서 그냥 쪽문이라고 불렀어.
그 학생이야?
음.
응.
교복?
겨울인가 봐. 뭘 입고 있어.
아, 그러네.
머리가 흩날리고 있네요.
외투.
그래서 제가, 제가 전교 부회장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선거운동 했었어요.
와우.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내가 기호 몇 번이었지?
응.
사 번이었나? 기호 사 번 뽑아주세요 하면서
음, 귀여워.
음.
여기서 그런 거 했었습니다.
아.
신기하다. 근데 이게 학교 안으로 못 들어가니까 되게
그러니까 아쉽네.
아쉽다.
아쉽다.
학교 겉에밖에 못- 볼 수가 없네.
아까 위에서 봤을 때 되게 컸거든요?
응, 멋있었어.
근데 들어가서 보여줄
드라마였어, 드라마.
응.
수, 들어가서 보여줄 수가 없네.
상속자들의 나올 것 같아.
여기가 급식실.
음.
와, 야, 잠깐만.
이 층이에요?
<laughs>
아니야, 일 층, 일 층.
Eat, eat. Yeah.
여기가 급식이고,
학교 그 식당은 기본 뭐 나왔어?
네.
오, 맞아.
맛있는 거 많이 나왔지.
그거 알아요? 콩나물국.
콩, 김치국, 콩, 콩나물 김치국.
약간, 어, 맞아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고춧가루 살짝 떠다니.
국에 국 나오는 날 어떤 반찬 맨날.
아, 학교마다 그런 조합 같은 게 있었어요.
음, 맞아. 있었어.
그래가지고 뭔가 미역국 나오는 날은 꼭 갈비찜이 같이
응.
아, 맞아요, 맞아요.
나온다든지 아니면
에.
계란말이.
스파게티 나오는 날에는 같이 수프가 꼭 나온다든지 그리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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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어어어어.
수요일은 잔반 없는 날 해가지고 맛있는 거 나오는 날이었어.
맛있는 날.
뭐야 그거?
음, 막
우리는
<laughs>
그래서.
그거였어.
그거는 하, 학교 다 똑같이 그렇게 하는 거야?
수다날.
아니, 학교마다 달라요.
그럼 학교마다 달랐어.
왜냐면 우린 수요일이 아니라 금요일이었던 것 같아.
음.
응?
여기서 저희 학 막 그 체육 시간에 그거 하잖아요. 평가 같은 거.
음.
응.
제가 음악 줄넘기 평가였는데 음악 줄넘기 뭔지 알아요?
음.
뭐라?
음악에 맞춰서 줄넘기로 이렇게 동작을 계속 만들어서 이어서 하는 거예요.
나, 나도 뭔지 알아. 나 그거 했었어.
뭔지 알죠? 그래서 저 그때 가드 올리고 바운스였어요. <laughs> 저희 팀 노래가.
와우.
그래서 여기서 맨날 학교 끝나고 연습했었어.
아.
가드 올리고 바운스 가운데로 위 아래 가드 올리고 바운스 하면서 맨날 연습했었어.
아. <laughs>
아 진짜 재밌었다.
귀여워. 나중에 보여주세요, 저한테.
네, 저희는 선도부가 없거든요. 선도부가 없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뭐
손도부가 뭐야?
손두부 아까.
녹색 어머니인가?
어, 녹색 어머니 그런 거.
아, 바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금 모범적인 친구들 뽑아서 선도부라는 걸 만들어요.
응.
응.
그래서 지각하면은 이제 지각한 친-, 친구들 체크하고 뭐 교복 단정히 입게 지도하고
그,
응, 응.
이런 거. 일본은 그런 거 없어요?
에, 어, 몰라.
음?
뭔가 선도부와의 로맨스 이런 만화가 있을 것만 같은데.
어머. 어머, 우리 레나 로맨스.
레나야.
<laughs> 아니, 그래서 여기서 급식 시간에 여기를 지키세요.
네, 여러분. <laughs>
녹색 아주머니께서.
응.
근데 그날 급식이 맛이 없는 게 나온 날이었어요.
음.
그래서 친구들이 밖에 나가고 싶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계획을 짠 거예요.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러면 내가 아주머니한, 어머니한테 말을 걸어서 얘기를 하고 있을 테니까 <laughs> 네가 그동안 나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세 명이 가가지고 세 명이서 아주머니 이렇게 삥 둘러싸.
음.
그다음에 저쪽에서 얘기를 해. 그러면 한 명 이렇게 막 뛰어갔어요. 그때 아주머니 보시고 야, 너 누구니? 얘, 너 빨리 들어와! 이러면 내가 몰라요! 이러고 막 뛰어가서 아니 저는 저는 못 나갔고 이렇게
레나가 나갔어? 못 나가고?
<laughs>
체육복, 체육복 입고 이 안에 과자 같은 할머니
오.
와,
이렇게 이렇게 사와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교문에 딱 들어가지고 얘들아 나 성공했어 하고 이거 뭐 탁, 탁 이렇게 지퍼를 탁 내리는 순간 선생님이 보고 야 너 일로 와 해가지고 들어오자,
Oh my god. Oh my god.
타이밍.
들어오자마자 바로 교무실 불려서 다 뺏겼어.
아, 진짜.
아, 너무 안
아.
진짜 너무
좋은 타이밍이야.
샷, 빵! 선생님 빵!
네, 얘들아 이거 봐! 하자마자 선생님이 야 너 일로 와 해가지고 바로 불려갔어요.
아.
어, 여기가 상현인들의 hot place.
오!
어.
핫플레이스.
상현역입니다.
프레이스.
약간 지엘머리랑 비슷해.
레나, 레나, 레나 시- 그 중학교 때 시절 때는 어떤 모습이었죠?
십육 년으로 뿅.
뿅. 어머.
우와! 오!
아, 오.
아직 생기고 있는 중이구나.
그런가 봐.
여기가 학교고 학교 끝나면은 이렇게 왔어요. 근데 저희가 여기에
이야.
여기에 명랑
어, 뭐야, 많다.
어, 설빙!
핫도그.
어디?
레나야, 설빙!
어디?
어디야 어디?
저기, 여기, 바로, 바로, 바로 저기, 저기, 저기.
어디?
거기다, 거기 이 층, 거기 이 층, 거기 이 층.
거기 밑에, 밑에, 밑에. 이
아
거기, 거기야.
층, 이 층.
맞아! 여기, 여기서 민, 여기가 민정이랑 같이 갔던 설비.
아!
맞아요.
근데 여기에 명랑 핫도그가 생긴 거예요.
어.
응.
음.
근데 명랑 핫도그에서 몇 시부터 오백 원 그
핫도그!
이벤트를 오, 가야지.
이벤트를 했어. 그래가지고 <laughs> 애들이 학교에 있어야 되는데 그 시간 되자마자 다 뛰어가지고 학교 끝나자마자 다 뛰어가지고 막 줄 서 있고 그랬었거든요.
우와.
그리고 여기 조스 떡볶이가 있었는데 조스 떡볶이는 아시죠? 옆에 튀김가루 같이 주는 거.
어, 맞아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
언니 모르죠?
몰라.
조스 떡볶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튀김 있잖아요. 그 튀김 옆에 그 진짜 가루들을 같이 줘요.
응, 응. 가루, 응, 응. 있어, 있어.
응.
얘 떡볶이 넣어 먹어요.
예.
뿌려 먹을 수 있게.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 토핑, 토핑. 진짜 너무 맛있어.
Oh my god, 나 침, 침 고이는데?
아, 떡볶이 먹고 싶다!
어, 여기 있다! 조스 떡볶이.
오!
얘가 제가 자주 봤던 조스 떡볶이.
야, 근데 진짜 저런 데가 진짜 맛있어.
에.
창문 열어서.
진짜 어 작아. 알고 그 가게도 작아. 진짜 아 떡볶이 맛있겠다. 여러분, 제가 계속 떡볶이 얘기해서 떡볶이 먹고 싶으시죠?
네.
응, 완전.
친구가 되는 시간 아니야?
떡볶이 원해요?
네!
네! 원해요?
네!
원해요? 그 소리 질러! 자, 제가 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
뻥치지 마!
진짜?
들어오시죠. 아, 제 핑거 스냅으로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One, two, three.
이야! 순대도 있어.
오뎅도 있어.
맛있겠다. Oh my god.
냄새, 냄새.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뭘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이야.
네.
자라자라자. 튀김 튀김.
튀김, 떡볶이, 그다음 오뎅.
어, 땡땡땡땡.
아, 딱 제가 그 시켜 먹었던 그 조합입니다.
그런가요?
와, 냄새가 대박이야.
와, 냄새가 지금 미쳤어. Oh my god.
와, 나 지금 미쳤어.
I like.
나 흥분했어 지금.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레나가 즐겨 먹었던 그 조스 떡볶이.
근데 이거는 포장 포장 용기.
뿅!
이게 뭐야?
대박!
마법의 손가락.
왔습니다.
야, 레나 떡볶이만 말고 오뎅도 있고 튀김도 있고 순대도 났잖아.
와.
제가 네.
여기 제가 좋아하는 그 간이 있어요.
와우.
아, 나도 간 진짜 좋아.
제가 먹던 그거 그대로 가졌어요. 이거 뭐 순대 소금 드시는 분들 여기 해서 드시고요.
어, 근데 솔직히 이게 지역마다 다르잖아요.
어머. 응.
저는 순대를, 저희는 순대를 쌈장에 찍어 먹거든요.
그, 그런 소식을 들었어요.
맞아요. 근데 서울에 올라와서 제가 순대를 시켰는데 아주머니께서 소금을 주시는 거예요.
아, 그, 그 달라?
그래서
지역마다 달라요.
네, 저희는 쌈장이라고 있는, 아, 막장이라고 있는데,
에,
아.
네, 막장이라고 있는데 그런 약간 빨간 색깔, 주황 색깔인 소스에 찍어 먹는데 여기는 소금을
음.
에,
주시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그 당신의 손가락 덕분에 지금 저희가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네.
힐링하고 있습니다.
완전 맛있어. 어때?
진짜 오랜만이야.
오랜만 맛이야?
그 먹던 맛이에요?
음, 이거지.
이거야? 우와.
언니는 조스 떡볶이 안 먹어봤죠?
음.
그러니까 처음에 엄청 매운 떡볶이로 유명해진 거야.
응.
에, 음, 괜찮아.
근데 언니 안 매워요?
진짜
매워?
음, 나 아직 떡볶이를 안 먹었어.
아, 그래?
음.
괜찮아.
완전 맛있어.
근데 저는 마산에 있을 때 저희 시내에는 솔직히 족스 떡볶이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떡볶이집 자체가 많이 없었어.
진짜
음.
음.
신기하다.
그래서 나는 그 왜 에스엔에스 보면은 뭐 요즘 핫한 떡볶이 이러면서 뜨잖아요. 근데 저는 당시에 마산에 있을 때 그런 핫한 떡볶이들을 많이 못 먹어봤어.
음.
딱히 없었거든.
예.
아, 떡볶이가
내가 한, 응.
뭐 한국은 어디 가서도 떡볶이 있는 느낌.
맞아.
<laughs>
응, 맞아.
되게 흔한데?
우리는 동네 감탄 떡볶이.
어, 그거 있었어.
음.
알죠?
응.
그런 아빠와 딸 이런 거.
응.
아딸, 아딸.
아딸.
그 뭐야?
그게 감탄으로 바뀐 거지?
그거, 그게 또 떡볶이집 이름인데 옛날에 엄청 많았어요.
응, 맞아요. 응.
그냥 이런 떡볶이?
응.
그냥 조스 떡볶이 같은 친구인데 다른 집이에요.
근데 이거보다 더 달아.
음. 음.
아빠와 딸 이래가지고.
딸.
그리고 여기 북물로 떡볶이라고 알아요?
어, 나 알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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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체인이에요?
응.
이게 뭐예요?
떡볶이집인데 제가 중삼 때 새로 생겼거든요. 근데 거기 치킨 마요 덮밥이 진짜 미쳤어.
국문도 알지.
거기는 국물 떡볶이에요. 이거는 이런 식이잖아요.
음.
근데 그거는 국물이 많아.
응.
맛있었다?
저 너무 매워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언니?
맛있다.
맛있어? 다행이다.
음.
음.
뿌듯하네요.
맛있어.
저기 저, 저, 저거 뭐예요?
죄송해요. 제가 타자를 못 쳐요.
<laughs>
제가 독수리 타자예요.
공원소녀 유명한 독수리 타자.
독수리 씨.
유일하죠.
와, 맛있어.
여기다.
컸네, 크다.
엄청 커요.
음, 우리도 호수공원 많이 갔는데 엄마랑 아빠랑. 응.
우와!
와!
진짜 예쁘죠?
우와, 너무 예뻐.
밤에 와서 여기서 자전거 타고 산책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또 이게 그 우리 한강, 한강에서 우리 옛날에 산책했을 때 꽃 이렇게 모여져 있는 데
응.
음.
있잖아요.
어, 어, 어.
그거 저 여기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은 뭐 온, 지금은 무슨 꽃 시즌이다 하면은 그 시즌에 맞춰가지고 친구들이랑 가, 다 같이 가서 막 사진 찍고 구경하고 밤에 와서 운동도 하고 그랬습니다.
오. 좋다.
왜 한강이야?
음.
네. 아,
여기 다리로 한번 가보,
음.
한강 아니고 호수, 호수.
아, 아.
다리로 한번 가보면 안 돼?
좋아요. 그리고 네.
여기도 물고기 살아? 우와, 어, 너무 예뻐. 야, 뭐야?
수업 시간에 가끔씩 그 광교 호수공원 가는 시간이 따로 만들어가지고
음.
에?
각자 막 자전거랑 인라인이랑 이런 거 챙겨와서
근데 나 아무것도 못하겠다.
막 놀고 그랬어요. 그냥, 그냥 아무것도 못하면 그냥 거기서 노는 거지. 돗자리 깔고 친구들이랑.
좋아.
여기 이렇게
어, 저긴 뭐야? 뭔가 무대, 무대인가? 아닌가?
상점가.
아.
음.
음.
신기하죠?
음. 아, 진짜 여기 산책하기 너무 좋겠다.
여기가 진짜 근데 진짜 커요.
가고 싶다.
그래서 저 지금 여기가 어디 쪽인지 모르겠어요.
음.
정말 예쁘죠?
저 아파트 빛이랑 가로등 그게 너무 예뻐.
너무. 응. 응.
뭔가 도시랑 자연이랑 같이 있는 그런 느낌.
아, 그럴 거야.
분위기가 좋아.
응.
그 조명이랑 이런 배경이랑.
나중에 다 같이 갑시다. 우리 놀러 와서.
좋아.
좋다.
그렇죠?
예쁘다.
음.
뭐 제 저희 저희 추억여행 어떠셨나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았나요?
야, 그냥.
네, 근데 너무 좋은데 전 이게 제일 좋아요.
맞아요.
저도요.
<laughs> 이거 뭐야?
어, 그거 안에 떡인.
오뎅.
톡이야?
우와.
그 순대 위에 있는 거 누가 좋아?
아.
응?
엔?
서령 언니.
아, 서련도? 민규.
이거 이렇게 놔두고 먹을까?
응. N.
야, 오랜만에 간 먹는다. 이거 허판가?
N.
고마워요.
렌.
근데 나는 간 안 먹어봤다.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젤리 같아.
식감이 맛있는 거야? 아니면 맛이
간은
약간 식감이
맛있어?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음.
간은 퍽퍽해.
순대 맛있어.
나도 소금 안 찍어 먹어봤어.
진짜?
응.
나 그냥 맨날 떡볶이.
오뎅 안에 떡이 있어?
응. 하나 봐봐.
Thank you.
신기한 게 많네요.
부드러운 떡이었어.
아마 이거다.
음! 수소노.
내가 태어난데.
시즈오카.
나 지금 집에 고템 받는데.
음.
아, 이거 다 먹고 시작하겠다. 다 먹고 시작할까? <laughs> 없는 거야, 내 미안해 할 때는.
<laughs> 치킨 끝났죠?
응. 치즈 먹어.
맛있었다. 여기가 선우죠?
오뎅이 없으니까 오뎅을 국물을.
미연이 지금 추억여행하고 있어.
나도 여기 담가줘.
미연이 준비됐나요?
오케이, 준비할게요.
준비됐나요?